춥다, 추워.
아직 많이 춥죠? 어제가 입춘이었는데 그래도 아직 많이 춥네요.
오, 어제가 입춘인 거 알고 계셨네요?
당연하죠. 봄이 시작된다는 입춘. 그 정도 저도 알고 있죠.
그렇다면 혹시 입춘에 대해 좀 더 알고 계신 거 있으실까요?
그 입춘으로 시작하는 그 대문 앞에 붙여놓는 도저히 생각이 안 나네요. 어르신분들 혹시 떠오르는 게 있으시면 저 좀 알려주세요. 자, 24절기를 활용하여 어르신들의 기억력 향상을 도와드리는 춘하추동다이어리. 안녕하세요. 저는 태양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와!
오늘도 저와 함께 진행하실 하늘하늘 하늘쌤 인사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과 함께 재밌는 절기 이야기를 만들어갈 하늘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도 춘하추동 다이어리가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춘하추동 다이어리는 치매 예방을 위해 충청남도 광역치매센터에서 제작한 절기가 포함된 다이어리입니다. 춘하추동 다이어리는 달력과 일정, 일기 작성하기, 절기에 대한 설명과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와 함께 절기를 기억하고 절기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면서 치매 예방을 실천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하늘쌤, 저희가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까요?
네. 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오늘의 날짜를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다 함께 한번 말씀해 보세요. 오늘은 몇 년도, 몇 월, 며칠, 무슨 요일일까요? 달력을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헷갈리실까봐 이렇게 속으로만 <laughs> 대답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집 주소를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저는 충청남도 세모군 네모읍에 살고 있는데 혹시 태양쌤은 어디 살고 계시나요?
저는 인천광역시 네모구 동그라미동에 살고 있어요. 어르신들께서도 살고 계신 집 주소를 떠올리며 말씀해 주세요.
네, 그럼 이번에는 달력과 일기를 함께 작성해 볼게요. 달력을 보고 2월의 일정을 함께 작성해 볼게요. 예시를 참고해 주셔도 좋고 뒷장에 있는 스티커를 함께 붙여보셔도 좋습니다.
이번 달 일정에 대해서 저도 이렇게 해볼게요. 2월의 중요한 일정은 부모님과의 외식이 있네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태양쌤, 부모님과 외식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뭐 특별한 날이셨었나요?
아니요, 특별한 날은 아니었는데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부모님이 조금 입맛이 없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5일장이 서는 날 부모님 구경도 시켜드리고 몸보신도 시켜드리고. <laughs>
<laughs> 역시 정말 태양처럼 뜨거운 효심을 가진 효녀시네요. <laughs>
아, 뭐 또. <laughs>
그럼 이렇게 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셨다면 이제 작성한 일정에 대한 날짜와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
예를 들어 2월 5일에 5일장에 가기로 하셨는데 장을 잘 보고 오셨다면 동그라미, 그렇지 않다면 X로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모와 X를 제외한 동그라미 개수만큼 뒷장에 있는 사과 스티커를 나무에 붙여보세요.
이번에는 일주일간 감사하거나 좋았던 일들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네, 일정을 한번 떠올려 보시고 그때 감정이 어땠는지 표정 이모티콘에 표시를 해보세요. 그리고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한번 작성해 보시거나 이야기해 보세요.
저는 오랜만에 할머니 댁에 다녀왔어요. 아니, 제가 이렇게 다 컸는데도 할머니는 아직 제가 애기 같은가 봐요. 상다리가 부러지게 밥도 차려주시고, 아니, 나중에는 용돈까지 주려고 하시는 거예요.
너무 좋으셨겠다. <laughs>
와, 정말 이렇게 한결같이 무한 사랑을 주시는 할머니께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는 하트가 뿅뿅!
뿅뿅.
<laughs>
<laughs>
자, 이렇게 날짜와 장소, 달력의 일정과 일기까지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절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오늘은 바로 2월의 절기를 배우고 기억하는 활동과 문제 푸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절기는 바로 입춘입니다. 올해 입춘은 몇 월 며칠일까요? 아래에 나와 있는 자막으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매번 날짜가 달라지나요?
네. 24절기는 1년의 길이를 정확하게 24등분하는 방법과 그리고 태양의 움직임에 따라 조금 세밀하게 계산하는 방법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태양의 움직임에 따라서 세밀하게 24절기를 나누기 때문에 매년 절기의 날짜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렇군요. 자세한 설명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럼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부터 2월 절기 중에 첫 번째인 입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쌤, 입춘은 왜 이름이 입춘인 건가요?
네. 입춘은 24절기 중에서 바로 첫 번째 순서인데요. 봄이 시작된다는 뜻을 가졌지만 아직 2월이라서 실제로는 굉장히 추울 시기이긴 하죠.
봄이 시작되는 입춘. 헉, 아까 떠오르지 않았던 내용이 지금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헉, 떠오르셨어요?
네. 그 대문에 붙였다는 그것.
어떤 거가?
어르신분들은 혹시 떠오르는 게 있으실까요? 바로 입춘대길. 옛날 대문 같은 데 보면 많이 붙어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봄이 오니까 경사스러운 일들이 좀 많이 생긴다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태양쌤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대문이나 문 양쪽의 기둥인 문설주에 많이 붙여뒀던 축언입니다. 그리고 입춘에는 제주도에서 입춘굿이라는 굿놀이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입춘에 왜 굿놀이를 하는 건가요?
입춘의 굿놀이는 그해 농사의 풍요를 기원하면서 보리밭에서 보리를 뽑아다가 얘가 잘 자라고 있는지 점도치기도 하고요. 그리고 농사 과정을 탈놀이로 구성을 하여서 수확이 조금 많기를 기원하는 의미로 굿놀이를 한다고 해요.
그렇군요. <laughs> 그러면 혹시 입춘과 관련된 속담 같은 것도 있을까요?
어르신들께서 혹시 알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입춘에 장독 깨진다라는 속담 혹시 들어보셨나요?
저는 못 들어봤어요. 입춘인데 왜 갑자기 난데없이 장독이 막 <laughs> 깨지고 그러는 거죠?
네, 이 속담은 입춘이 되면 비로소 우리가 봄이 시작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직 그만큼 추위가 조금 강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아, 그렇군요. 그럼 입춘이 어떤 절기인지 다 잘 들으셨나요? <laughs> 그럼 입춘에 관한 내용 잘 기억해 주세요.
다음은 2월의 두 번째 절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2월의 두 번째 절기는 바로바로 우수입니다.
아, 입춘 다음에 오는 절기가 바로 우수였군요.
네, 맞아요. 그럼 올해 우수는 몇 월, 며칠일까요? 아래 나오는 자막으로 한번 확인해 주세요. 24절기의 두 번째 절기인 우수는 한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우자에 물 숫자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수는 추위를 가시게 하는 봄비가 내리고 또 싹이 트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봄을 맞을 준비를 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 우수와 관련된 속담 무엇이 있을까요?
어르신들도 혹시 우수와 관련하여서 떠오르는 속담이 있으실까요? 바로 제가 준비한 속담은 우수 뒤에 얼음같이 라는 속담입니다.
아, 우수 뒤에 얼음이라. 그럼 막 사르르 녹을 것만 같은데 뭐 그런 건가요?
네, 태양쌤 정말 똑똑하시네요. <laughs>
그럼요. <laughs> 자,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이 우수가 어떤 절기인지 잘 기억을 해주세요. 어머, 또 <laughs> 제가 아니, 제가 이 시간만 되면 항상 그 음식 생각이 나네요. <laughs> 네. 네, 어르신들께서는 2월에 주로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하늘쌤이 이 계절에 잘 어울리는 음식 소개해 주세요.
네, 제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입춘과 우수가 속한 2월에는 떡국과 그리고 5가지 매운맛이 난다는 오신채라는 나물을 주로 먹는다고 합니다.
오신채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떡국과 오신채를 2월에 주로 먹는 이유는 있을까요?
떡국은 잘 아시는 대로 우리가 새해를 시작할 때 만물의 부활과 신생을 상징하기 때문에 주로 2월에 먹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신채는 제가 5가지 매운맛이 나는 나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겨울에 부족했던 비타민도 섭취를 하고 또 신체의 모든 기관이 균형과 조화를 이뤄서 건강해진다는 의미를 갖고 주로 2월에 먹는다고 합니다.
아, 와. 2월에 주로 먹는 음식인 떡국과 오신채까지 잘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지금까지 배웠던 입춘과 우수에 대한 내용 한번 떠올려 볼까요? 여기 메모장이 보이네요.
네, 맞아요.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메모장을 갖고 계실 텐데요. 앞에 내용을 보지 마시고 최대한 기억을 하셔서 우리가 지금까지 나눈 절기에 대해서 생각나시는 대로 메모장에 적어보시거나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laughs> 아니, 메모장에 적고 나니까 배운 절기가 더 잘 기억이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메모장에 잘 적어주시고 기억도 더 오랫동안 해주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다양한 색깔로 우리가 색칠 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하늘쌤, 갑자기 절기를 배우다 말고 색칠 활동은 왜 하는 거예요?
네. 색칠 활동은 우리가 2월의 절기인 입춘과 우수를 조금 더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활동이라서 한번 같이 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 얼마나 잘 기억하고 계신지 알아볼까요?
제가 화면으로 몇 가지 문제를 보여드릴게요. 우리 어르신들께서는 앞의 내용을 최대한 보지 마시고 기억한 내용을 바탕으로 날짜편, 속담편, 특징편, 음식편 문제들을 풀어보시거나 답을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10초 후에 정답을 맞춰볼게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입춘은 몇 월 며칠인가요? 입춘은 24절기 중 몇 번째 절기일까요? 우수는 몇 월 며칠인가요? 우수는 24절기 중 몇 번째 절기일까요? 땡땡에 장독 깨진다. 여기서 땡땡에 들어갈 절기는 어떤 절기일까요? 땡땡 뒤에 얼음같이. 여기서 땡땡에 들어갈 절기는 어떤 절기일까요? 첫 번째 절기로 봄이 시작된다는 뜻, 입춘축을 붙이거나 입춘굿을 행하는 절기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 절기로 봄비가 내리고 싹이 트는 시기로 추운 겨울이 가고 봄을 맞게 된다는 뜻을 가진 절기는 무엇일까요?
2월에 먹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정답 잘 맞추셨나요? 이번에는 보너스 문제도 보여드릴 텐데요. 기억한 내용으로 풀어보시거나 답을 이야기해 보세요. 10초 후에 정답하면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한 춘하추동다이어리. 오늘은 어떤 절기에 대해서 알아봤죠? 오, 맞습니다. 오늘은 2월의 절기인 입춘과 우수에 대해서 어르신들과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2월의 절기인 입춘과 우수 잘 기억해 주시고요. 하늘쌤, 다음 시간에는 어떤 절기를 알아보게 되나요?
네. <laughs> 네, 다음 시간에는 바로 3월의 절기인 경칩과 춘분 절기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저희는 재미있는 절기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까지 잊지 말고 춘하추동다이어리 매일매일 활용해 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